안녕하세요. 릴리안입니다. 오늘은 라이온 이거 마무리 할 수 있게 한번 떠볼게요. 연결하는 몸통하고 팔하고 꼬리 부분만 연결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 한번 해볼게요. 몸통이 이제 솜을 더 통통하게 보이고 싶으면 많이 집어넣으시고, 그게 아니다, 이렇게 좀 말랑말랑 했으면 좋겠다 했으면 적당히, 이것도 정석이 없어요. 얼만큼 집어넣어라 정석이 없으니까 적당히 알아서 하시고, 그리고 이쪽 부분, 여기 이쪽 부분, 여기 부분이 뒤쪽으로 가는 게 좋겠죠. 그리고 여기다가 꼬리 달고, 그리고 하나 빼먹은 게 있는데, 이쪽에 이제 티셔츠 요렇게 하는 거 이렇게 이랑뜨기로 하고 여기 잡고 하면 되잖아요. 제가 여기서 좀 이게 보여서 이쪽 부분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이쪽을 자꾸 뜨면 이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좀 다른 방법으로 뜰까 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요거 떴던 거는 여기를 잡고 떴거든요. 여기를 잡고 해서 이렇게 길게 이렇게 티셔츠 모양 되게 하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될 것 같아서 이쪽을 잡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일단 연결해보고 마지막에 그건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다 요 정도 하면 이렇게 딱 잡으면 한 여기서 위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되는 요 부분이나 네 번째 요 부분 하면 되겠죠. 근데 저는 어쩌다 이게 반드시 안 될 때는 얘가 반드시 안 돼서 약간 삐뚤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귀여워요. 약간 삐뚤어져도 상관은 없으니까 너무 겁내하지 마시고 그냥 하세요. <laughs> 그래서 이 뒤쪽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 부분 할게요. 이렇게 한 땀만 잡으세요. 두 땀 잡아졌죠? 한 땀만. 참 솜이 튀어나오니까 이따가 이렇게 하고, 너무 튀어나오면 이걸로 눌러 이렇게 쑥쑥쑥쑥 집어넣으시면 되니까 겁내하지 마시고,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보면 이쪽 마지막 코 옆에 여기다가 이렇게 한 땀 한 땀 쭉쭉쭉쭉 하시면 금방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이쪽 부분 옆에 솜이 자꾸 튀어나오네요. 그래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시 집어넣으면 되니까 하시고, 또 이쪽 부분 여기다 또 한 땀 하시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하세요. 이 인형을 뜯어보면 그냥 빨리빨리 넘어가는 부분들이 많아서 좀 아쉬워서 저는 이제 다 꼼꼼히 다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거 하는데 막 몇 편이 되네요. 이게 꽤 오래 걸리네요.
여기 위에 머리 쪽 한 땀, 그리고 여기 몸 쪽에 했던 부분, 여기 실 나왔던 요 부분 이렇게 있죠. 이렇게. 그러면 요 부분, 요 부분, 여기다 또 한 땀, 이렇게 한 땀 한 땀 해주시면 보기 싫지 않습니다. 계속 이렇게 한 땀, 한 땀, 한 땀, 한 땀. 정말 <laughs> 인형 장인 정신으로 <laughs> 한 땀 한 땀 해야 될 것 같죠. 예쁘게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근데 예, 얼굴 예쁜가요? 얼굴이 살짝 <laughs> 왠지 우울해 보이는 느낌이에요. <laughs> 불쌍해 보여. 이번에 뜬 거는 좀 약간 살짝 불쌍해 보여요. 기분이 제가 조금 우울했거든요. 그 인형이 신기하게 이렇게 뜨다 보면은 마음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제 마음이 살짝 우울할 때는 얘도 살짝 우울해 보여요. 그런 느낌이 나요. 이상하게. <laughs> 감정이입이 되나 봐요. 이 아이한테 제 감정이 이입이 돼서 <laughs> 신기하죠. 마음 상태가 나타난다는 게 신기해요. 저는 표정에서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할 때 겁내하지 마시고 그냥 저는 과감하게 하시라고 하고 싶어요. 실수 좀 하면 어때요? 그리고 고개가 좀 비뚤어지면 어떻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안 됐다고 해서 슬퍼할 일도 없고 화낼 일도 없고, 화내봐야 저만 손해죠. <laughs> 그냥 풀고 싶으면 다시 뭐 잘라서 다시 하면 되니까. <laughs> 아이들한테는 요즘 한 땀 빼먹은 것 같아요. 근데 또 빼먹으면 어떻습니까? 다시 뜯고 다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냥 하는 거죠. 그래서 더 꼼꼼하게 이 봉제 이거 하시는 거는 뜨개질 실력하고는 상관이 없이 꼼꼼하신 분들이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인형뜨기의 하이라이트는 이것도 봉제 기술인 것 같아요. 이걸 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표정도 달라지고 또 이런 모양 같은 것도 달라지고 솜을 얼마만큼 내가 잘 꼼꼼하게 넣냐에 따라서 또 이게 달라지니까 이게 아마 더 막 뜨는 거는 이게 규칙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누가 뜨나 특별하게 초보가 뜨나 실력자님이 뜨나 이거는 시간차일 뿐이지 별로 그렇게 관여가 없는데, 이렇게 예쁘게 봉제하고 이게 표현하고 얘도 살짝 삐뚤어졌죠. 근데 거의 뭐 태는 안 나니까 이게, 그리고 여기 잘 맞춰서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제가 지금 살짝 그래도 뭐 거의 괜찮죠. 이걸로 푸는 일은 없겠죠. 그냥 하는 게 낫겠죠. 풀 필요는 없겠죠. 이대로. 그래서 이제 이게 끝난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제 마무리 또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니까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 머리 쪽으로 가셔도 되고 또 이쪽으로 가셔도 되고, 더 꼼꼼히 하실 분들은 이렇게 봐서 실 많이 남으셨으면 또 더 이렇게 마무리 하실 부분이 있으면 더 하시면 돼요. 그쪽으로 가셔서 하면 돼요. 그래서 저는 좀 많이 좀 남겨놓는 편이에요. 실을 댈 수 있으면 좀 많이 남겨놔요. 그리고 할 때 이제 마지막에 할 때 초록색 부분으로 여기다가 제가 실을 아니고 뭔 천 같은 것도 막 넣고 막 이거저거 넣었더니 이렇게 하면 이 초록색 부분에서 마무리하는 게 낫겠죠? 가위로 잘라주시면 이제 몸은 됐고요. 다음에는 팔을 한번 해볼게요. 치우고 팔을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팔을 꼬리가 있어서 뒤에 꼬리가 있으니까 얘가 이렇게 딱 안 눕혀지네요. 꼬리가 있어서 딱 베개 비고 그리고 또 바늘을 바꿔서 바늘 이렇게 끼우실 때는 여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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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서 이렇게 끼우시면 잘 들어가요. 그 다음에 팔이 있죠. 팔도 팔을 이렇게 이렇게 귀 부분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다 맞추시면 거의 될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땀이 정해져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니까 그냥 여기다 맞춰서 여기다 대충 이렇게 맞추셔서 가운데를 여기다 여기다 또 한 땀 집으세요. 한 땀. 그리고 쭉 쭉쭉 쭉 이렇게 한 땀 짚고 또 이쪽으로, 그 다음에 이쪽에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쪽으로 한 땀 짚고 이렇게 해야 되나? 안 되네. 이쪽으로 가볼까요? 요렇게 실땀은 이렇게 되긴 했는데 한 번 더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잘못 잡았나 봐요. 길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할게요. 한 땀, 한 땀, 그리고 머리를 잡고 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옆에 또 한 땀. 잘 보시고, 저는 이거 잘 안 보여 갖고 지금 나온 부분 여기죠. 여기다가 또 한 땀, 이렇게 한 땀 한 땀. 어떤 또 인형은 이 손도 같이 해서 뜨긴 하는데 저는 몸통도 몸통 다 같이 뜨는 경우가 있긴 있는데 그렇게 뜨면 좀 안 예쁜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이렇게 따로따로 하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표현도 해줄 수 있고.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한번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올게요. 한번 여기 딱 고정시켜 주기 위해서. 그리고 다음에 이렇게 또 이렇게 제자리로 와서 왔던 자리 여기에서 이렇게 찔러줘도 되는데, 그래서 찔러주면 좀 그렇죠? 이렇게 찔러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요 부분 여기다가 이거 손 통통이 하고 싶으면 솜을 여기다 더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안 넣었어요, 솜을. 이쪽에 실 남은 것만 여기다 해서 넣었거든요. 여기 솜만 집어넣으려면 여기만 이렇게 솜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죠, 통통하게. 그 다음에 여기 부분, 다음 여기 할 차례죠. 다음에 여기다가 한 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을게요. 한 땀 해서 넣고, 다음에 또 여기다가 한 번씩 이렇게 고정이 되게 이렇게 해서 뒤쪽으로 이렇게 나오게 하셔도 돼요. 그래서 다시 또 이쪽으로 가서 이쪽에다가, 아까 이쪽에 안 했죠? 한 땀을 여기다가 한 땀을 잡아 볼게요. 한 땀 잡고 또 여기 부분에 한 땀 잡고, 보시는 것처럼 저는 봉제할 때는 이렇게 여기다 몇 땀을 해라 이렇게 정확한 숫자를 제가 가르쳐 드릴 수가 없어요. 저도 이거 할 때마다 다 틀리니까 거의 뭐 하는 방법이야 똑같겠지만 저도 이거 하는 방법이 틀린데 몇 땀을 하는지 저도 잘 모르거든요. 뭐 어쩔 때는 뭐 한 10땀에 끝날 수도 있고 5땀에 끝날 수도 있고 요 정도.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걸 원하시면 이렇게 하셔도 되고, 만약 여기가 고정됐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쪽으로 와서 여기 이렇게 고정된 것이 없네. 요거 같은 경우는 고정시키려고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일자로 할까 생각 중인데 약간 이렇게 해야 좋을까요? 이렇게 하고 싶으면 손 모양을 이렇게 한다든지 살짝 고정시켜 줘도 될 것 같고, 그냥 이렇게 놔둬도 될 것 같고, 그쵸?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저는 이렇게 좀 움직이게 한번 놔둬 볼게요. 그리고 여기를 이제 이렇게 해서 또 이런 방법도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묶어요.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를 여러 번 묶으시는 분들도 있고 사람마다 다른데, 이렇게 해서 그냥 빼서 바로 잘라주시는 분도 있어요. 여기 걸리니까 그거 매듭을 쳐놔서. 근데 저는 좀 한 번 더 하고 한두 번 더 하고 잘라줄게요. 아무래도 그 매듭을 묶어 놓으면 더 튼튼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잘라줄게요. 더 이거 튼튼하게 하실 분들은 끈 이게 많으면 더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쪽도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쪽은 팔은 한쪽 하고 돌아올게요. 그리고 이거 뜨시고 머리 하신 다음에 이 겨자 색깔로 여기로 이렇게 마지막에 여기를 하셔서 이쪽으로 끈을 키링 하실 분은 이렇게 남겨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머리 할 때 키링 이거 꼬매주실 부분 남겨주시고 겨자 색깔로 이렇게 해도 되는데, 저는 지금 여기 이게 지금 색깔이 잘라버렸어요. 모르고 잘라서 초록색으로 그냥 빼줬어요. 이쪽으로 다 하신 다음에 마지막에 <clears throat> 이쪽으로 그냥 쭉 여기 하셔서, 만약에 이쪽에서 끝나셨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꽂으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쪽으로 바늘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바늘을 이쪽으로 해서 꽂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꼬리만 하면 꼬리하고 여기 부분만 표현해주면 다 끝나요. 그래서 꼬리는 간단합니다. 아주 꼬리는 달랑달랑 하면 되니까 이쪽 부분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먼저 표현해주고 하는 게 낫겠죠. 지금 바늘이랑 어디로 갔는지 잠시만요. 자, 그럼 바늘을 이렇게 가져왔어요. 근데 이쪽 부분을 여기 아까 이랑뜨기를 했었잖아요. 여기 자꾸 뜨려고 이렇게. 근데 <laughs> 빼뜨기 하고 이렇게 했는데 여기가 보여서 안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여길 잡아서 이렇게 세로로 어떤 분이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이 방법으로 한번 해볼까 싶어요. 세로로 뜰 거예요. 짧은뜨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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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로 뜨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세로로 여기를 잡고 여기부터 시작해도 되고 여기부터 시작해도 되는데 일단은 이쪽 부분에 시작할게요. 여기 보이는 부분부터 시작해 볼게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넣어 주시고 링을 넣어서 빼세요. 다시 할게요. 안 빼지네요. 이렇게 세로로 여기 누르시고 이쪽으로, 여기 지금 빼뜨기를 한 부분이라서 좀 빡빡해요. 그래서 여기 걸어주시고 걸어서 얘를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시고 두 개 잡아서 튼튼하게 하실 분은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로 쭉 뜰 거예요. 잘 될지 모르겠는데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렇게 하니까 이거 안 보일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해주시고 다음에 사슬 하나를 뜨시고 다음에 요 옆에 요 부분 여기 뜨셨으니까 여기 구멍이 보여요. 그럼 그 밑으로 찔러 주시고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안 보일 것 같아요. 안 보이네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구멍, 여기 구멍, 구멍 구멍마다 해서 이쪽으로 찔러 주시면 돼요. 좀 빡빡하긴 한데 잘 텐션 조정 잘 하셔서 이렇게 쭉 뜨시면 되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 지금 안 보이죠? 이렇게 뜸뜸 보이던 것이 지금 사라지고 있어요. 이렇게 쭉 뜨시면 됩니다. 좀 자꾸 뜨기가 힘들죠? 그런데 이런 또 사소한 것들이 또 이렇게 예쁘게 된답니다. 이런 모양이었잖아요. 그런데 잠시 후에 제가 뜨고 여기까지 뜨고 돌아와 볼게요. 이런 모양에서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자, 이게 비교가 되시나요? 여기가 땀땀이 있던 게 안 보이죠? 그리고 여기가 살짝 이렇게 하니까 입체감이 있어서 이렇게 이거 표현해주고 안 해주고는 천지 차이가 난답니다. 마지막 여기까지 다 해서 이 부분은 꼬리 달 거니까 일단은 잘라주시고 또 실 정리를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제 꼬리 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 왔다 갔다 실 정리하고 오는 게 낫겠죠? 자, 이제 실 정리를 그냥 대충 하고 여기 손 같은 거는 나중에 이렇게 띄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에 여기도 솜이 이렇게 나오네요. 띄워주고 솜이 안 나오는 게 낫겠죠. 찍찍이로 딱딱딱 해주시면은 이거 저기 하고 이거 바늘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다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그리고 여기 부분이 이렇게 말끔하게 정리됐어요. 깔끔하게. 그리고 이쪽 여기 부분 여기다 꼬리를 달을 거예요. 여기 말고 여기 위에다 달을게요. 옷에다가 가운데 부분, 정 가운데 여기죠. 여기 부분에다가 꼬리를 달게요. 이렇게 해서 꼬리 이렇게 달으면 이렇게 되겠죠. 요거 그냥 달랑달랑 달랑달랑 달으셔도 되고, 여기 딱 고정하실 분은 여기 한 땀 한 땀 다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달랑달랑 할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한 땀, 또 이렇게 해서 한 땀, 이 부분에다 이렇게 한 번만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한 땀 더 할게요. 이렇게. 귀여워. <laughs> 귀여워, 귀여워. 꼬리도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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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요미가 됐습니다. 이 라이온은 뜨셔서 선물 주시면 정말 거의 모든 분들이 우후 <laughs> 다 소리를 지르실 겁니다. 너무 귀여워. 이게 여기다가 내가 겨자 색깔 <laughs> 실이 남았길래 집어넣었더니 이렇게 색깔이 보이네요. 이왕이면 초록색 남으면 초록색을 다시 이렇게 누르면 다시 얘가 들어가야 안 보여요. 이렇게 몇 땀 몇 땀 해서 이 정도만 해주시면 괜찮은 것 같아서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 드디어 끝났습니다. 오늘의 라이온이 초록색 옷을 입은 라이온이 완성됐어요. 오늘 드디어 완성됐어요. 그래서 이런 하트 같은 거 이렇게 표현해 주셔도 좋아요. 이렇게 하트, 사랑하는 하트 해서 하트 같은 거 또 이렇게 해주시고, 얘도 여기를 고정만 한 땀, 한 땀, 한 땀, 두 땀 정도, 여기도 한 땀, 두 땀 정도 요렇게 표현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할 수 있는 거. 그러면 귀엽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한 땀 한 땀 표현해 주시면 또 귀여운 라이언이 되고, 또 모자 같은 것도 이렇게 씌워주셔도 예쁘죠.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해주셔도 너무너무 예쁘죠. 이거는 <laughs> 바느질이니까 그냥 예쁘게 표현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소모품들도 이렇게 떠서, 오, 너는 누구한테 하트를 줄 거니? <laughs> 나한테 주렴. <laughs> 나한테 줘. <laughs> 싫어? <laughs> 얘는 싫어? 하고 갔네요. <laughs> 그러면 <laughs> 이제 우리 라이언 뜨기 완성. 요 큰아이는 지금 선물로 <laughs> 어디론가 또 주인 찾아 가고 있습니다. 자, 너희들도 주인을 잘 찾아갔으면 좋겠다. 안녕. <laughs> 이상 릴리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